안녕하세요. 희귀동전 찾기 콘텐츠입니다. 정말 대박, 맨날 대박인 것 같습니다. 저만 대박인 것 같아가지고 참 미안하기도 합니다. 오늘은 미국 주화 찾아보니까 1쿼터 25센트 우리나라 돈으로 약 250원이라고 하는데 우리나라 돈 500원 동전 수준이라나? 뭐 하여튼 미국 돈입니다. 1993년도 발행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1982년인데 백자 뒤에 동그라미에 뭐 찍혀있죠? 찍히는지 뭐가 턱 올라왔습니다. 뭐 에라 같기도 해서 일단은 따로 에라 모으는데 따로 놔두려고 합니다. 이거는 1998년 또 한 개를 뒤집기에 성공했습니다. 이제 1998년은 총 24개를 뒤집었습니다. 이거는 아까 외국주 미국 25센트와 1998년은 아까 단위농협 500원짜리 1982년 두 개 나온 그곳에서 10만원 교환하고 100원을 500원을 20만원을 교환한 데서 1982년에 두 개 나왔었고요. 거기서 100원은 10만원 교환한 데서 그 미국 달러, 미국 주화 25센트 정확히는 맞는지 모르겠습니다. 1쿼터락 하나 네이버에 찾아보니까 그런 것 같은데 틀릴 수도 있습니다. 제가 잘 모르기 때문에. 그리고 1998년이 한 개 나왔고요. 요거 100원은 1982년은 아마도 이거 에라 같습니다. 그 동그라미에 볼록 튀어 올라왔습니다. 찍힌 건 아닌 것 같은데 여튼 동그라미 부분이 볼록 올라와 있습니다. 실제로 보면 이 찍힌 게 아니고 볼록 이렇게 볼록 올라온 겁니다. 하여튼 뭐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간에 에라 같아서 따로 빼놓기로 결정을 했고, 오늘도 그 수확량은 그쪽에서 10만원으로 교환하고 좀 많이 시간이 남은 것 같아 가지고 우리 동네 중앙농협에 가서 100원을 10만원을 교환하고 50원을 5만원을 교환하려고 이렇게 갔습니다. 그런데 이제 50원이 다 떨어졌답니다. 거기 화수분도 떨어질 때가 있나 봅니다. 50원은 지금 구하는 중이라서 50원은 안 된다 해서 100원 15만원을 교환해서 왔는데 거기에서는 크게 중요한 건 안 나오고 1972년 이순신 장군님 눈이 선명하죠. 머리 테두리는 약간 좀 흐릿하기는 한데 눈은 그래도 살아 있으신 것 같습니다. 머리 테두리 선도 약간 흐릿하지만 완전히 지워지진 않은 것 같고요. 그리고 거기서 1977년 한 개. 1977년 대체적으로 제가 뒤집게 보면 많이 그 눈 상태가 안 좋습니다. 그리고 1973년, 그러니까 오늘 총 제가 100원을 교환해 오기를 25만원을 해왔습니다. 단위농협에서 10만원, 우리 동네 중앙농협에서 15만원. 그런데 그 단위농협에서 교환한 것 중에서 미국 1쿼터인지 25센트인지 여튼간에 미국 주화를 하나 발견을 했고요. 뒷면은 독수리 같았습니다. 뒷면은 독수리입니다. 맞습니다. 독수리가 있고요. 앞면은 이렇습니다. 그리고 1998년 희귀동전, 예, 총 24개째입니다. 아직도 50개를 채우려면 아직도 26개를 해야 50개를 채울 것 같습니다. 요거는 아마도 에라 동전 같습니다. 100원짜리 이 뒤에 동그라미가 실제로 보면 볼록 튀어나왔습니다. 여기는 찍힌 것처럼 보이는데 실제로 보면 볼록 올라와 있습니다. 동그라미 선에. 오늘의 득템량은 미국 주화 1개, 1998년 1개, 1985년 1개, 1972년 1개, 1977년 1개, 1973년이 4개, 1974년이 4개입니다. 또 1975년이 10개입니다. 1978년 4개고요. 1979년이 14개입니다. 1980년이 7개고요. 1982년이 6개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런지 훼손인지 모를 정도로 많이 찍히고 옆에가 쑥 들어가고 뭐 여튼 이것도 따로 빼서 보관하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1983년은 33개입니다. 1984년이 여기 막 섞였네요. 1984년이 5개입니다. 오늘은 진짜 희귀동전을 만든 것 같습니다. 미국 주화가 1쿼터인지 25센트인지 우리나라 돈으로 250원 정도의 가치가 있다 하는데 정확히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네이버에 찾아보니 그렇습니다. 1998년 희귀동전도 하나 찾았고 소득이 매우 훌륭하다고 생각합니다. 이 정도면. 이제 1998년이 총 24개를 제가 득템했습니다. 50개를 일단은 목표로 열심히 뒤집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시면 저처럼 희귀한 동전들이 찾아와 주십니다. 긴 동영상 시청해주셔서 매우 감사합니다. 항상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